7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Please make 70 million people become one.
이강철. 반만년 유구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낸 동방의 등불 코리아.
일제의 탄압과 6.25 전쟁의 고난을 딛고 강인한 의지와 하늘의 도움으로 경제대국 반열에 오른 기적의 나라, 수출 강국으로 힘차게 부상하고 있다.
태초에 하나님이 물려주신 금수강산, 아름답고 거룩한 축복의 땅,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어야 하리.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7천만이 하나되게 하소서. 세계에 빛이 되게 하소서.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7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에 빛이 되게 하소서.
Please, Korea, be the light of the world.
힘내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